쨍하고 해뜰 날 올 거야.
에이.
자, 이제 어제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서 이변이라고 말했던 장동혁 대표 얘기 한번 해볼까요?
음.
제가 이거 전에 정말 내기 걸 거 그랬어요. <laughs> 제가 요새 신기. 제가 지난번에 지-, 네.
어, 국장님은 예상하셨어요? 어,
어.
예, 저는 사실은 저희가 이제 사 강에 들어가면서 모든 후보분들을 모셔서 한 번씩 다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러셨구나.
어.
그때 이제 많은 분들이 다 김문수 후보도 나오시고 뭐 장동혁 후보, 그다음에 조경태 후보, 안철수 후보 다 나오셨었는데 저는 사실 그거 지나면서부터 아, 이게 결선 처음에 다 가지 못할 것 같다. 결선을 갈 것 같다. 김문수, 한동혁이 붙을 거, 저, 저, 장동혁이 붙을 것 같다. 둘이 붙는다면 장동혁이 될 것 같다.
그 문서로 남겨놓으셨슈? 문서로 안 남겨놨으면 쓸데없어요.
근데 방송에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 아니세요?
제가 이재명 대표 <laughs> 대통령 스타일이라서 말로 좀.
어, 저는 예상 아예 못했어요. 이 관성이란 게 있잖아요.
네. 네.
그래도 김문수 후보가 대선 후보였었고 국민의 사십일 퍼센트의 지지율을 득하셨던 분이고, 또 관성이라는 게 물리학으로 보면 이제 질량에 비례하고 외부의 힘이 있다는 건데 당원 팔십 퍼센트라는 그 질량이 있기 때문에 후발주자인 장동혁 후보의 어떤 추세가 올라온다 하더라도 분명히 한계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대단한 이변이었죠.
네.
어, 대단한
네.
그러니까 지금 과거 선례가 멀지 않은 과거 선례가 있잖아요.
이변이었습니다.
문재인도 대선 진 다음에 당대표 시간 시차가 좀 있었지만 당대표 됐죠. 이재명도 대선 지고 나서 당대표 됐죠.
홍준표 후보도 마찬가지였었죠.
홍준표 후보도 당, 저 지고 나서 대표 됐고. 그래서 아, 김문수도 그런 전철을 밟는다면 무난하겠구나. 그리고 공개된 여론조사 지표는 무난하다는 쪽에 기울어져 있었어요.
음.
맞아요.
네.
음.
예. 근데 저는 어떤 지점에 좀 주목을 했냐면 국민의힘이 기이하게도요. 굉장히 정말 보수적이고 뭐 게으르고 변하지 않는 집단 같은데 이를테면 이준석 대표를 당대표를 뽑는다거나 하는 기이한 선택들을 아주 특별한 선택들을 저는 때때로 해왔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보수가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조롱당하고 비판을 받기도 하고 견제 세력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정말로 이렇게 정권이 계속 교체되면서 집권을 해가는 힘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저는 아 이번 왜냐하면 보수가 지금 도탄에 빠진 상태가 너무나 길었잖아요.
음.
거의 지금 한 팔, 구 개월이 되는 거 아닙니까?
음. 음.
저는 이러면서 보수 그 유권자층, 지지층에서 보수가 뭔가 좀 더 다른 선택을 해야 된다. 그게 좋은 선택인지 나쁜 선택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다른 선택을 해야 된다는 열망들이 저는 굉장히 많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저도 비슷한 생각을 하는데 제가 지난주에 그 저는 민심은 천심이고 우리 당원들은 굉장히 전략적인 지혜로운 선택을 하신다 이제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럼 이제 이거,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아, 오늘 언론들에서는 강성 당원, 당원들이 결집했다. 또 뭐 그 극우 뭐 유튜버들 영향력이 입증됐다.
네. 네.
이런 분석들이 많은데 저는 이제 꼭 그렇게 보진 않습니다.
네, 저도요.
자, 우선 그 계엄 탄핵 이후에 중도적인 합리적인 당원들이 많이 탈당했다. 이건 사실이 아니에요. 이번에 칠십오만 명이거든요. 거의 변화가 없는 겁니다. 빠져나간 사람이 없어요. 물론 이제 투표율이 좀 떨어졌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투표를 덜했다라는 부분은 저는 이제 수긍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네.
자, 근데 일 차 투표 때 십오만 표였어요. 장동혁 후보가. 김문수 후보가 십삼만 표. 근데 이 이 차 투표에서는 어, 장동혁 후보가 이십이만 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칠만 표가 더 늘었어요.
네.
김문수 후보는 이십일만 표, 그러니까 팔만 표가 더 늘었어요. 자, 그러면 김문수 후보는 이제 그 포용해야 된다. 어, 찬탄파 포용해야 된다. 그 표가 이제 이동했다라고 이제 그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장동혁 후보한테 칠만 표가 더 늘어났다. 이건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는 거죠. 안철수, 조경태를 찍었던 당원들이 칠만 명이나 그쪽으로 더 옮겨간 간 거죠. 그건 사실은 그 앞서의 그 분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부분 아닙니까?
맞습니다.
강성 당원들이 결집했다는 걸로는.
네.
저는 그 틀보다는 김문수, 장동혁 두 분이 비슷한 노선과 비슷한 얘기를 하신다면 지금은 그래도 어, 좀 더 젊고 좀 더 새로운 리더십이 필요하다고 봤다. 당원들이. 저는 그렇게 판단했다. 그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이재명 정권이 너무 폭주하니까 좀 더 센 사람이 필요하다 지금 우리는. 근데 김문수 후보는 훌륭하신 분이지만 좀 점잖은 이미지가 있으시고 또 이제 오래 정치를 하셨던 분이고, 반면에 장동혁 후보는 좀 더 이제 강렬했단 말이죠. 이번에 말도 그렇고 이미지도 그렇고 표현하는 방식도 그렇고, 그러면 저런 센 사람이 필요하다. 이 두 가지가 저는 작용을 했다고 보고 일 차 투표에서 앞선 거 보고 저는 사실 되게 놀랐거든요.
음.
일 차 투표에서 이만 표나 앞섰다는 거.
네.
음.
거기에도 이게 작용했다고 보고 결선 투표에 또 칠만 명이나 찬탄 쪽에서 옮겨갔다는 거는 그렇게 해석하지 않으면 저는 그 해석이 불가능한 부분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이제 추미애 법무, 예.
어, 맞아요. 그, 그 투쟁력을 산 거죠.
음.
추미애 법무장관이 윤석열 검찰총장을 밀어 올렸듯이 지금 호준석 대변인 말씀은 장동혁 당선에는 정청래가 있었다. 뭐 이런 <laughs> 얘기로도 이제 해석이 될 수 있는
상당히 영향,
<laughs>
건가요?
상당히 영향 미쳤죠.
네, 그러니까 누구랑 싸울 것이냐. counterpart를 보고 이쪽 선수를 골랐다. 지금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거죠?
아, 근데 저는 진짜 궁금한 게 따로 있는데 지금 우리 호준석 대변인 말이죠.
네. 네.
그 당에 아주 매우 중요한 행사가 있으면 당에는 뭐 여야를 막론하고 대변인단에 대변인 여러 분 계시거든요.
네, 네.
꼭 그때 마이크를 잡으시더라고요.
그렇죠.
저 비결이 뭡니까?
아주 중요한 행사에서 늘
네, 네.
예, 중요한 행사에서.
실질적인 당 지도부세요?
<laughs> 아니,
일단 페이스
네?
예, 뭐,
예, 페이스, 아, 페이스의 신뢰도.
자체가 신뢰도가 높게 생겼잖아요. 예.
아니 제가 뭐 그 많이 했던 건 아니고요.
네.
한번 대선 후보 선출 때 그때 이제 두, 두, 두세 번
아니 이번 어 그러니까
그니까
했고,
대선 후보 때.
중요한 것만 하네.
아, 대선 후보 선출 때도 하셨군.
이번에 이제 한번, 예,
예.
네.
이번에 한번 한 번 더.
예.
아니 그보다 더 중요한 당 행사가 뭐가 있습니까?
그니까. 그러니까요.
나머지는 이제 저 잔바리들이 하라고 그러고.
반발이.
잔발이요? <laughs> 자, 잠시만요. 잔발이는 제가 방송에서 처음 듣는 소리.
아니 최고 중요한. <laughs>
이게 잔잔바리 잔바리 이러고 말씀하시는 거죠? 예.
아니 근데 그거 맡으시면은 저 수당은 많이 나옵니까?
아니, 뭐 그렇진 않고요. 근데 지-, 이번에 제가 전당대회에 이제 저희 당원들 대의원 스물 몇 명, 몇 분하고 이제 같이 이제 갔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굉장히 자랑스러워하세요, 그 당원들이.
아, 예.
이번에 제가 전당대회 사회는 안 봤습니다.
예.
근데 지난번 전당대회 때 이제 사회를 봤는데 우리 구로갑에 있는 그 당원들 입장에서는 어, 구로갑의 당협위원장이 전당대회 전체 사회를 보는
예. 예.
아, 그렇죠.
음, 그죠, 그죠.
와. 굉장히
맞아요.
예.
자랑스러운 일이죠.
네.
우리 구로가 아, 이 다섯 글자가
그렇죠.
예.
중요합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 돈을 내고라도 <laughs> 해야 되는 일이고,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예, 해야 된, 해야 되는 일이고요.
<laughs> 아, 네, 잘못 알았습니다. 네, 네, 네.
예.
어, 정치인이 정치를 잘해야지 뭐 진행을 잘한다고 무슨
네.
아니, 그것도 정치죠, 뭐.
있겠습니까? 네.
아니 그런데 그 결선 투표 이제 그 나중에 그 뭐 노래하라고요?
그럼요. 예.
아니 노래는 안 되고 뭐 이런 제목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그때 이제 그 이 장동혁 후보가 한마디 하는데 매우 기운 없어하고 힘이 빠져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결과가 김문수 쪽으로 기울어졌다고 혹시 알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잠깐 했었거든요. 그때 분위기가 어땠어요?
음.
그냥 저 제가 느끼기에는 장동혁 후보가 진짜 그 모든 걸 다 쏟아 부어가지고 소진된 느낌이었어요.
예. 아, 번아웃,
음.
예,
음.
번아웃.
예.
어.
만사가 좀 귀찮은 것 같은.
네.
사실 귀찮은 일이에요. 그거 이제 가장 가슴 졸이는 순간이잖아요. 개표하는데 거기에 한 이십 분 정도를 이제 그 두 분을 앉혀놓고서 토크를 하는데
네네네네. 네.
네.
<laughs> 사실 가, 가혹한 일이죠.
애쓰셨어요, 진짜.
그분들이 뭘 답변하고 싶겠습니까?
네, 가혹한 일이야, 진짜.
지금 막 지쳤는데.
네.
이제 장동혁 후보 굉장히 지쳐 보였어요. 그래서 뭐 그래서 뭐, 뭐 하니까 아, 그 너무 질문이 어렵다 뭐 이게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 하고 그랬는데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예.
완전 지친 상태였던 거지.
음.
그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아니었지 않습니까?
네.
일 차 투표 결과도 그렇고요.
근데 이제 저희가 또 언론인들이 많이 반성할 대목이 또 나온 것 같아요. 보면은 이제 저희도 늘 그 얘기 합니다만 모르면은 깜짝 놀라갖고 막 이변이라 그러고 그다음에 또 이제 설명하기가 어려우면은 돌발 변수라고 하고 또, 또 이번에는 뭐 극우 유튜버들의 뭐 입김 먹혔다 뭐 이런 식으로 제목을 뽑는데 제가 볼 때는 이 지금 이렇게 많은 표수가 나오는 이런 대회를 두고서 뭐 극우 유튜버 몇 명이 움직였다라고 할
음. 에, 돌발 변수라고. <laughs> 네, 네, 예.
음.
수는 전 없는 것 같고 저는 그거는 정말로 그분들을 모독하는 행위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보면서 이제 이를테면 레거시 미디어의 취재력의 한계 같은 것도 많이 느끼고 또 하나는 여론조사가 과연 정말 대표성을 갖는가 이 부분이 또 이번에 문제 한번 다시 리뷰를 해봐야 되는 문제가
네.
그 저는 여론조사는 대표성을 갖는다고 보는데 국민의힘이 정말 더 넓은 민심의 바다로 나아가려면 역선택 방지 조항 없애야 됩니다.
아닌가. 네. 네. 네.
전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된다고 봐요.
네.
음.
역선택.
그러니까 전문 서적이나 지금까지 논문 결과를 보면 진짜 여론조사에 응답하는 응답자층이 이 당이 잘 안 되게 하기 위해서 이상한 후보를 뽑는다라는 사례가 지금 없어요.
네. 음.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요. 민주당을 제가 지지를 해도 국민의힘의 어떤 모 후보에 대해서 합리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렇죠.
그 반대의 경우에도 국민의힘을 지지해도 민주당에서 조금 더 합리적이라고 판단된다면 그 사람을 지지할 수 있는 건데 그런 기본적인 상식을 여론조사에 대입하는 것이 아니라 어, 이 사람은 역선택할 거야. 의심하고 이 사람들은 이 구조를 짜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여론조사에서도 물론 퍼센테이지가 육십 대 삼십구 대 큰 차이가 났지만 환산 득표수로 따졌을 때 그렇게 큰 득표수 차이가 나는 것은 아니거든요.
아.
여기서 이제 향배가 갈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누가 봐도 장동혁 후보보다 김문수 후보가 상대적으로 좀 더 온건하다는 평가를 받았는 건데 그게 지금 그대로 여론조사 결과로 좀 적용이 안 된 부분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구, 그러니까 이준석 후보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역선택 방지 조항을 다시 한번 정치권에서 다시 한번 논의하는 계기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네.
네.
근데 그 부분은 저는 조금 그, 어, 이, 이의를 제기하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음.
음.
이번에 그 역선택 방지를 적용하지 않은 그 여론조사에서는, 그러니까 전 국민 대상에서는 조경태 후보가 계속 일 위였어요. 일 위였어요.
예, 그랬었죠.
음.
네.
그럼 만약에 이번에 저희 전당대회에서 백 퍼센트 여론조사하고 역선택 방지는 적용 안 한다 이랬으면은 조경태 당대표가 됐을 가능성도 꽤나 있어요.
음. 네, 그렇네요. 네.
근데 그러면 조경태 후보께서는 우리 당에도 내란 동조 세력이 있다. 내란이 끝나지 않았다.
음, 음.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네, 네, 네.
특검에 출석해서도 적극적으로 거기에 발언도 하고.
그럼 과연 우리 당원들이 그런 당대표를 어, 용납할
음.
받아들일 수 있을까?
수가 있을까? 예, 받아들일 수 있을까? 저는 그건 좀 어려운 일이었다고 보고, 저는 조경태 후보 훌륭하신 분이지만 그분을 지지한 그 지지율, 여론조사의 지지율 중에는 민주당의 지지층들이 저, 저는 사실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네.
분들이 지금 말씀하신 선의를 가지고 민주당 지지자지만 나는 국민의힘에 그래도 이런 후보였으면 좋겠어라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 저 사람이 그래도 우리 생각과 비슷하네. 저 네 명 중에 조경태 후보가. 그래서 지지한 사람들도 꽤나 거기 이제 포함이 돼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럼 저는 그런 분들의 의중에 의해서 우리 당의 대표가 뽑히는 것이 그게 맞나? 그건 저는 좀 의문입니다.
저는 이준석 대표가 국민의힘이었을 때 전당대회의 득표수를 보면 그때 나경원 후보한테 당원에서 졌어요.
이준석 오만 팔천 표 받았고 나경원 후보 육만 천 표 받았거든요. 근데 일반 여론조사에서 크게 이겼기 때문에 이준석 대표가 대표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네.
결과적으로 그런 룰이었었으니까 국민의힘이 세 번의 연속 선거에서 이기기도 하고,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빠지지 말아야 될 오류라고 하는 것은 지지층한테 강력한 지지를 얻는다고 해서 그게 보편적인 국민들의 지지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음.
이 오류에서 빨리 헤어나와야 된다. 야, 물론 조경태 후보가 내란과 관련해 가지고 민주당과 결이 맞는 마-, 메시지를 하는 것도 마-, 맞아요.
네네네.
그런 평가가 있을 수 있는데 그게 결국 보편적인 어떤 이미 탄핵 재판이 이러 결정이 난 상태에서 그게 국민의힘 강력한 지지층의 의사와만 다른 것이지 보편적인 국민들의 의사와 부합되는 것일 수도 있거든요. 항상 그걸 의심하고 판단했으면 좋겠다.
이준석 대표 뽑힐 때 그때 역선택 방지 조항이 적용이 안 됐었나요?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건 한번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저는 제 스스로가 어, 저는 liberal이면서 radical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특히 이, 지난 십수 년 동안 선거가 치러지는 것을 이렇게 밖에서 바라본 입장에서는 특히 선거를라는 그런 어떤 정치 전쟁을 치를 때는 이른바 그 합리적 중도 보수라고 하는 그런 허위의식에 빠져들면 절대 안 된다는 생각을
음.
음.
갖게 됐어요.
어.
특히 외연 확장이라는 네 글자 있잖아요. 이거 진짜 아지랑이 같은 것들입니다. 이 그룹으로 분류될 수 있는 사람들은 되게 절체절명의 순간에도 뒷짐지고 있었던, 그렇게 관망을 했던 보신주의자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 오랫동안 가지고, 가지고 있는 생각인데 선거에는 중도가 없습니다. 사실은 중도연 했던 사람들도 선거 날짜가 삼 일 전, 이 일 전, 일 일 전 다가오면 다 입장을 갖게 돼요.
네.
그래서 막상 투표소에서는 A 후보, B 후보 사이에 가운데 붓뚜껑을 찍을 수가 없어요. 이건 무효표가 되니까 어느 하나로 간단 말입니다. 그래서 중도는 없다. 그런데 극우 세력에게 끌려다닌다. 뭐 이런 말도 오늘 보니 아침에 어디 나오더라고요.
네.
음.
이건 역시 극우 세력이라는 네 글자가 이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적의 언어거든요. 이거에 우리 그 프레임에 자기 목을 갖다 딱 거는 거예요. 극우 세력에 끌고 다닌다라는 내부의 어떤 비판 목소리가 나온다면, 그래서 이것, 이것을 우리가 경계를 해야 되고, 또 하나 윤 어게인하고 결단을 내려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이 사람들은 어떻게 국민들한테 이미지를 잘못 씌워주고 있느냐. 윤 어게인, 어, 지금 우리가 교도소에 쳐들어가 가지고 감방 해체시킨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 다시 나오고 저 한남동에 있는 이재명 대통령 끌어내려고 거기다 다시 용산에다 앉힌다? 지금 우리가 뭐 이조시 때 중도반정하는 거예요? 그거 아니거든요. 다만 작년 가을과 겨울에 걸쳐서 있었던 더불어민주당의 입법 폭주, 그다음에 줄탄핵, 그리고 말도 안 됐던 여러 가지 그러한 상황들에 대해서 처절하게 항거했던 헌법 정신을 지키고자 했던 그때 그 투쟁 정신을 복원하자는 건데 이제 이런 얘기는 길어지잖아요. 이렇게. 그런데 윤어게인 아니 갑자기 뭐 윤어게인 그럼 윤석열 대통령 다시 대통령으로 앉히자는 거야. 이런 식의 그 이상한 일차적인 이미지를 씌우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 그대로 말려 들어가는 게 지금의 그 이른바 합리적 중도 보수를 넓혀야 되고 외연을 확장해야 되고 극우 뭐 극우 유튜버들하고 선을 그어야 되고 전한길이가 뭐 어떻게 발 디디려고 하면 절대 안 되고 이런 이야기들을 자꾸만 하는 거 있잖아요. 이것 자체가 프레임을 공고화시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어, 아 지금 어, 장동혁 이제 신임 대표가 아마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을 거라고 보고 이거에 대해서 그 당 대표 후보였던 시절의 말과 당 대표가 된 후의 말은 아마 재조정이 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음. 음.
그 특히나
음, 네, 네.
다를 것이다.
이제 예, 장동혁 대표가 벌써부터 이제 어제부터 나오는 기사가 그럼 전한길 씨는 앞으로 어떻게 되냐?
네. 아,
음.
전한길 씨를 당대표 몫으로 이제 최고위원을 지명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요게 이제 지명할 것이다 말 것이다 요런 얘기가 지금 예상이 그거 한번 해 하시죠.
아, 우리 그거 한번 해요. <laughs> 네.
아, 오엑스로요?
자, 네, 네,
아, 아, 아.
아.
네. 자, 질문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전한길 씨를 최고위원에 지명할 것이다. O 아니면 X. 하나, 둘, 셋 할까요?
하나, 둘,
둘, 셋.
어?
오.
오,
저만 오네.
와, 그러니까.
오, <laughs> 그렇네요.
저만 오네.
우리 그럼 호, 저, 호 대변인부터 왜 X라고 드셨습니까?
그러니까 말씀하셨잖아요. 재조정할 거라고.
제 대표할 것이다.
<laughs> 스탠스의 재조정.
네.
선거 때는 일단 표를 얻어야 되는 것이고요.
네.
어쨌건 그, 그쪽의 목소리가 컸었던 것은 분명해요.
네.
그러니까 그 조직화된 표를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가져오는 측면에서 그렇게 했었던 것이고 일단 대표가 됐습니다.
네. 네.
이제는 이쪽부터 이쪽까지 아울러야 되는 거고 이쪽이 떨어져 나간다?
네. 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지방선거 해보나 마나요. 지금도 이미 개혁신당이 있는데 거기에 또 여기서 또, 또 떨어져 나가서 그렇게 선거를 치른다?
네.
그러면 장동혁 대표 체제도 제일 큰 타격을 받는 거 아닙니까? 지방선거 치면.
그렇죠.
결국은 다 하나로 끌어안고 묶고 가야 되는 것인데 근데 전한길 이분을 최고위원으로 지명한다? 그러면 이제 그 거기서부터 이제 저는 쪼개지기 시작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요.
네.
음.
국민들께서 어떻게 보시겠는가? 박수 치는 분보다는 비판하시는 분이 저는 아홉 배는 더 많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지난번에 티비 토론 때 전한길과 한동훈 둘 중에 누구를 공천하겠느냐 했을 때 장동혁 후보가 나는 전한길 공천하겠다고 한 것은 가정법 하에서 그런 가정이 생긴다면 이렇게 하겠다는 거지 그것을 지명직 최고위원회 전한길을 안 칠 테야.
네, 네. 네. 음.
전한길 본인이 나는 선출직은 안 하겠습니다. 여기에 나와서도 뭐 백 번, 열 번 뭐 이렇게 강조를 했기 때문에 뭐 출마는 안 하겠죠.
말씀하셨죠. 네.
물론 가봐야 합니다만 내년 유월에.
네.
그러나 일단 지명직이니까 생각은 있을 거예요. 한다면 아마, 아마 소작을 할 것 같아요. 그러나 장동혁 대표가 전한길을 지명직 최고위원에 앉혀서 자신의 노선과 색깔을 그렇게 드러낸다? 저는 그렇게 할 것 같지는 않아요.
음.
어디까지나 다 저희 뇌피셜이라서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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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판단하기 좀 뭐한데
예.
네네.
장동혁 후보가 저, 그러니까 전한길 이른바 강사가 너무 이 전당대회 기간 중에 혁혁한 공을 세운 건 맞아요. 전한길 후보 유튜버, 그러니까 전한길 강사 유튜브에서 앙케이트 조사를 했잖아요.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삼십일만 명이 투표를 한 앙케이트 조사에서 장동혁 후보가 팔십삼 퍼센트의 당대표가 될 거라고 그 유의미한 수치를 얻었거든요.
오. 예. 예.
그러면서 전한길, 그러니까 장동혁 후보가 그걸 또 언급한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장동혁 후보 입장에서는 전한길 강사 되게 고마운 사람이고 일단, 그리고 지금 장동혁 후보 기준에서는 전한길 강사가 국민의힘에 필요한 인사라고 좀 생각을 할 겁니다. 혹은 뭐 외연 확장이라든지 강력하게 좀 싸울 수 있는 투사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력 차원에서도 지명직 최고로 분명히 앉힐 수 있다라고 저는 예측하고 있는 거죠.
네.
음. 그, 예, 예.
일리가 있다고 봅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장동혁 대표는 어, 조경태 의원 같은 분들은 지금 알아서 본인이 결단을 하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알아서 결단을 안 하면 어떤 강제적인 조치나 이런 것들이 일어날 거라고 보십니까?
결단하라. 그 출당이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떻게 출당을 해요?
네.
헌법재판소에서 이미 결정된 그 궤와 같은 의견을 주장하는 사람을 출당을 시키면 오히려 역풍을 맞을 거고, 그리고 국민의힘이 좀 넉넉한 의석수가 아니지 않습니까?
음. 네.
백칠 석인데 조경태, 안철수, 친한계 다 내쫓으면 이른바 개헌저지선이 붕괴되는 리스크까지 올 거예요. 거기 개헌저지선뿐만 아니라 의원직 제명 삼분의 이까지 그걸 탈환하지 못하는 그 기준까지 뺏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으름장은 놓지만 그냥 으름장으로만 아마 뭐 그칠 겁니다. 근데 이걸 진짜 실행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이겠죠.
네. 그렇죠. 어떻게 보세요? 좀 생각 다르세요?
어, 아, 지금까지의 것은 그냥 어, 불문에 붙일 테니 앞으로는 당론이 결정되면은 그건 따라줘야 된다.
네.
그런 얘기죠.
그렇죠. 네.
그런 메시지를 강하게 낸 것이라고 보고 어, 실제로 뭐, 뭐 그런 내쫓는 그런
음.
네.
조치가 있을 모르죠. 근데 앞으로 또 어떤 일이 벌어지고 또 거기서 이제 조경태 의원이 어떤 입장을 취하느냐, 어느 정도까지 반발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또 가능성이 아, 아예 없다고 볼 수는 없는데 지금까지 한 말만 가지고서 내쫓, 내쫓겠다 그런 말은 저는 아닐 거라고.
네. 네.
아, 좀 품고 가시지.
그러니까 어제 이제 결선 투표 그 제육 차 전당대회가 어제로 이제 끝난 거잖아요.
음.
네, 네.
그 이후로 이 결단의 문제에 대한 공은 조경태의 마당으로 옮아와 있는 거예요.
음.
그런데 이제 장동혁이 어제 대표가 됐기 때문에 언론이 자꾸만 장동혁 대표 입에다가 이제 마이크 대고 물어보고 있으니까 대답이 나오는 건데 사실은 조경태 의원, 안철수 의원 또 뭐 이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할 것이냐, 여기에 따라서 그 지금 국민의힘의 내부에 어떤 권력 재편이 있다면 또는 뭐 구도 재편이 있다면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을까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일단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조경태 의원이 오늘 지금 이 시간에 어디 가서 얘기를 하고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네.
이제 이 얘기를 들어봐야죠.
네.
저는 근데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것은 지금 이재명 정권의 폭주를 막는 것이거든요.
네.
이건 국가의 운명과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거를 하려면 송언석 비대위원장 때도 메시지는 열심히 냈어요.
네.
강력하게 뭐 행동도 하고 나름대로 매일매일 메시지를 냈는데 이게 언론에 크게 잘, 잘 다뤄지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스피커가 좀 약한 거고 임기가 얼마 되지 않는 비대위원장의 말이기 때문에 스피커 약하고, 둘째는 기사가 다른 걸로 덮여 있어요.
네. 음.
당에서 싸우는 걸로 덮여 있어요.
<laughs> 맞습니다.
서로 서로 싸우는 거. 국민의힘 기사는 대부분이 그걸로 나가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대여 투쟁을 정말 제대로 하려면 아 진짜 더 이상 싸우면 돼, 안 돼요.
네.
자, 일단 저는 조경태 후보도 그렇고 안철수 후보도 그렇고 일단은 인정을 해야 됩니다. 전당대회 결과를 인정해야 돼요. 우리가 룰에 따라서 했고 당원들이 선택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일단은 대표가 할 수 있도록 그것을 인정을 해줘야 돼요. 그 노선으로 당원들이 선택을 했구나. 일단 받아들여 줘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대표는 통합하려는 노력을 해야 돼요. 내 말이 맞으니까 무조건 따라, 이런 건 민주주의의 리더가 아니지 않습니까?
음.
설득도 해야 되는 것이고 그 사람들과 토론도 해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로 묶고 가려고 노력을 해야지, 자 일사불란하게 내 말 안 듣으면 다 내쫓아 이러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이제 그 장동혁 신임 대표의 일성 중에 저는 눈에 딱 들어오는 것이 이재명 정권을 끌어내리겠다.
음.
아, 저는 이게 이렇게 선명한 메시지를 낸다는 것. 그러니까 그 당 대표가 된 다음에는 대개 정권이라는 말보다는 이재명 정부 부자를 붙인다든지 또는 끌어내리겠다라는 것보다는 더 가열차게 뭐 우리가
음.
폭, 폭주를 막겠다 뭐 이 정도 가죠, 되게.
거기에 대처를 하겠다든지 막 막겠다 뭐 이렇게 하는데 끌어내리겠다는 말을 하고 그
예.
음.
말이 나오자마자 민주당 의원들이 또 파라 떨면서 바로 반응을 보이더라고요.
음, 네, 네.
네, 그러면서 뉴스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뉴스 공장의 그 기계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를
맞습니다, 맞습니다.
뉴스 공장이요?
음, 음.
아, 예.
장동혁 후보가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저는 문재인 정권 때의 그 이른바 적폐청산의 그 폭주, 그거를 경험했던 것이 이 그 반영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정말 초기에 이 년 뭐 이 정도는 그때 그 자유한국당이었나요?
당대 대표가.
그때 이름이 뭐였죠?
자유한국당이었을 겁니다.
아, 정말 존재감이 없었어요. 제가 볼 때. 저는 그때 언론인이었지만 저게 존재는 하고 있는 건가 숨은 쉬고 있는 건가 의문스러울 정도였어요.
음. 네. 네.
그때 유일하게 제대로 목소리를 내고 아닌 건 아니다라고 비판하는 것은 우리나라에 딱 한 군데입니다. 제가 보, 제 기준에. 어디냐? 조선일보예요. 조선일보. 저는 정말 조선일보 그때 보면서 다시 한번 평가를 했거든요. 정말 정론을 가지고 직필을 하는구나. 그리고 이런 목소리를 내는 보수의 세력을 대변하는 기관은 여기밖에 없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악수 한번 하시죠.
예.
아, 이 대목에서 우리가 악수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laughs>
아, 제가 저런 스킬이 없네.
그러니까.
아, 쉽지 않네.
우리 우리 성남 장동건
<laughs>
아, 너무
얼굴 잘생기면
네, 성남의
어렵네.
뭐하나.
장동건. 네.
어, 성남
너무 어렵다, 정말.
<laughs> 아니
아,
장동건.
그런데 이번에 보니까 저 지금도 입법 폭주가 민주당에 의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국민의힘은 다 퇴장하는데 개혁신당은 남아가지고
<laughs> 네.
반대표를 행사했죠.
그 예, 표로서 투쟁을 하더라고요.
음.
네, 그거 보고서 마음속 박수 보냈습니다.
그래야죠. 그러니까 이제 반대를 하면 왜 반대하는지를 설명할 수 있어야 되는 게 야당으로서의 아주
네, 네,
근데 그 말씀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기본적인 옵션.
네, 예,
왜 퇴장하냐. 끝까지 토론도 하고 해가지고 그리고 반대표도 던지고 해야지.
네.
그냥 퇴장해버리는 거 제일 사실 쉬운 방, 쉽고 편한 방법 아니냐. 그렇게 비판하는 국민들이 꽤나 많더라고요.
이진숙 방통위원장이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상임위원회에 가서 딱 앉아 있으면은 무슨 막 싸움을 하다가
음.
음.
국민의힘이 집단 퇴장을 해버린대요.
음.
그것처럼 야속할 데가 없대요.
음.
왜냐하면 그 국민의힘이 다 퇴장을 해버리면 일곱 여덟 명이 자기 혼자 이제 일 대 십으로 맞서야 되는 거야.
아.
이
음.
맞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을.
그렇군요.
음.
그런데 일 대 십으로 맞서다 보면 쉴 시간이 없대요.
음.
음.
생각할 시간이 없고.
음.
그래서 국민의힘이 끼어들어줘야 메모도 하고 뒤에다 물어보기도 하고 뭐
네네네. 그렇 그렇죠, 그렇죠.
음.
준비를 하는데 그냥 직사포를 혼자 다 맞는데요.
예. 아.
지금 이런 국회 본회의장 보면은 예.
그러니까 필리버스터 다 해놓고 반대 토론도 다 해놓고 표결 참여 안 하고 갑자기 보이콧하고 나가는 건 <laughs> 이걸 국회를 바라보고 있는 유권자도 생각했을 때 쟤는 왜 반대 토론했지?
음.
투표 반대를 분명히 남겨놔야 되는 것 아니야? 라고 생각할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조금 그 부분을 좀 수정했으면 좋겠다는 생각.
음.
근데.
쨍하고 해뜰 날 올 거야.